엠씨 분들이 포섬 경기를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십만 원. 자, 갑시다.
치고 나서 얘기해요.
십만 원 얘기를 벌써 하는 거예요, 지금? 티샷 하기 전부터?
어. 저 죄송한데 돈 관리 좀 잘 좀 해주세요.
아, 그랬어. 아, 돈 관리. 아, 이거 벌써.
관리 좀 잘하세요.
네, 용돈 필요하면 얘기해.
자, 자, 자. 흐름을 끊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근데 또 배운 대로 또 잘하네.
아니, 근데 약간 이게 뒷땅이야.
가운데로만 가면 됩니다.
뒷땅, 뒷땅.
오케이, 오케이.
아, 지우 씨, 거리는 상관없습니다. 가운데로만 가면 돼요.
일 안 물었어, 지금.
세게 쳐도 됩니다.
어! 이거 봐. 자, 오비야.
어,
아, 오비.
오비, 오비. 됐어, 됐어, 오비. 자, 오비.
어,
아, 오비.
너무 세게 치면 좀 털릴 수 있겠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요.
저 집에 갈게요, 그냥.
자, 그냥 가운데만 보내면 이겨요. 가운데만 보내면 이겨요.
멀리건 없어요?
자, 박 아나운서 걱정하지 말고. 아니, 그리고 있잖아. 내가 이런 얘기하면 근데 있잖아. 아까 지우 씨 없을 때 여태까지 승리의 원인을 지우가 안 쳐서 어, 자기네가 이겼다고 그런 그런 재수 없는 소리라고 앉았으니까.
아니, 아니, 근데 공이 사라졌는데 혹시
들었지, 들었지.
근데 솔직히 지금 보셨으면 알지만 맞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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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자, 자, 박아나, 가만히.
팀킬 하신 거예요, 선배님?
그냥, 그냥.
어, 잠깐.
자, 박아나. 항상 치던 대로 치면 돼.
어디 갔어?
항상 박아나를 믿어.
봤어요. 어디는?
어, 방향 좋아.
좋아.
들어와, 들어와. 좋아. 어, 방향 좋아.
좋아.
들어와, 들어와.
잘 쳐.
좋아.
이 친구는 항상 잘 쳐.
화이팅!
내가 보니까. 이 친구는 항상 잘 쳐. 어. 자, 일단 자, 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지훈님이시죠?
네.
지훈님이 친 공이 나간 지점.
네,
나간 지점에 오비 라인부터 거기서 우리가 이제 처리를 할 거예요.
안 돼.
두 클럽, 두 클럽. 요 안에 편하신 대로 두세요.
네, 네, 알았어요.
앞에 두시면 안 돼요. 뒤에 두세요.
네.
앞에 두시면 안 됩니다.
네, 아니 중간에 뒀어.
네 번째 타수입니다.
그걸 꼭 집어서
아니, 얘기해야지. 얘기해야지. 그 뭐. 아니, 그럼 우리가 좀 스코어다 얘기하는데 그 뭐야.
이벌타 들어간 거죠?
그럼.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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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려와, 내려와.
야, 이 형 뭐야. 어, 이 형 대박이네. 자,
자, 이러면 이제 싸움이 되는 거지. 이러면 싸움이 되는 거야.
완전 지금 타이거 우즈인 줄 알았어요.
고요하다.
오, 어, 잠깐만.
야!
오비, 오비, 오비.
멈, 멈춰!
오, 어, 잠깐만.
야!
오비,
멈, 멈춰!
봤지? 공이, 공이 춤추는 거 봤지?
오비!
공이, 공이 춤을 춰요. 아유, 나 진짜.
막아주세요.
아유.
어려웠어.
자, 이러면, 이러면 우리가.
야,
아, 좋아, 좋아. 자, 이러-
자, 저희가 말이죠. 오비가 나서 조건은 똑같아요.
네. 네.
우리는 여기서 네 타, 아, 다섯 타째죠?
네, 이제 다섯 타째입니다.
다섯 타째. 넣으면 더블이고 여기도 마찬가지 넣으면 더블이야.
타째.
그러니까 틀 수 있어.
어.
자, 알았죠? 자,
거친 코스에 거친 코스에 겁낼 것 없이 언더파를 날려보자. 파이팅!
파이팅! 아, 우리도 마, 우리도 마이크 좀 빌려주면 안 돼요?
잠깐만요.
됐어, 이걸로 하면 돼.
자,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율 좀 할게요. 링링링링링링링. One, two, three, four. 경민 사랑하는 내 경민. 둘도 셋도 넷도 없는 내 경민. 김경민을 사랑해요. 화이팅!
야, 노래가 기가 막히네.
아니 근데 있잖아. 치는 건 지우가 치는데 왜 경민을 응원해?
잘 쳤잖아.
나 진짜 진짜 이상하니까.
지우 지우 사랑하는 내 지우.
아니 그게 아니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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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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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이제. 자, 시간 없어요.
해줍니다, 해줘요.
자, 진행하겠습니다.
네.
너무 커, 너무 너무 커요? 어, 더 살짝?
살살.
주여 주여 하소서.
자, 구멍에 넣는다 생각하고 그냥 구멍에 공을 던져. 살살, 살살, 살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케 승산 있어.
지나가요.
오비! 오, 오비.
오비 아니야, 오비 아니에요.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자, 자, 자. 자, 김하나 갖고. 자, 박하나.
김하나.
박하나 이쪽이야. 이쪽이야.
같이 들어오겠습니다.
그렇게 너무 보면 안 돼요. 여기 이건 거의
이쪽이야.
갑니다.
아, 좋아. 좋아.
지나가요.
괜찮아,
지나가요. 지나가요.
괜찮아, 지나가요. 자, 그러면 저죠. 네, 접니다.
여기 파쓰리예요. 더블 파가 육 타까지란 말이야. 이 두 분 다 못 넣으면 여기 무승부 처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넣으면 이기는 거고 못 넣으면 무승부로.
둘 다 넣으면 무승부고 둘 다 못 넣어도 무승부고 한 명이 넣으면 이겨요.
오케이, 오케이.
그쪽이.
아, 왠지 늘 것 같아.
제발요.
느낌이.
이건 힘들어. 이건 쉽지 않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나가요. 지나가요. 공 주우시고요.
아니야, 이제 선배님 치시면 돼요.
제가 넣으면 내가 넣으면 우리가 이겨.
넣으면 돼요. 넣으면 돼. 넣으면 돼요. 넣으면 돼요.
똑바로.
야, 요거 약간 왼쪽인데 그냥 가운데 보고 쳐야 되겠다. 오케이.
지나가요. 아우 지나가요. 지나가요. 아우 지나가요.
이게 어렵나? 여기가 어려운 데인가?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자, 여기 파쓰리에서 오비가 나버려가지고 결국 두 분 다 더블 파로 무승부
네.
네네.
처리입니다.
자.
자, 너무 아쉬운데요.
아니 근데 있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상품은 이월 되는 걸로 갑시다. 그래서 다음 홀 승자가 두 번 뽑는 걸로. 오케이? 자, 그렇게 갑시다.
자, 묶고 더블로 가.
자, 오케이.
햄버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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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햄버거.
자, 가요.
더블로 가.
자, 갑시다.
햄버거.
네, 다음 홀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자, 그럼 말이죠. 아까 파쓰리에서 저희가 무승부기 때문에 상품권이 두 장이 이월된 상황이고요.
네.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
두 장을 뽑을 수 있는. 어쨌든 저희가 speedrun인데 저희가 순서를 정했습니다.
그렇죠.
저희는 우리 김용필 씨가 티샷하고 박 아나운서가 그리고 제가 서드, 그 다음에 설아연이 마무리. 자, 자 그쪽은요?
네. 네, 제가 일 번.
이 번.
일 번.
아,
뭐야? 그럼 제가 삼 번, 삼 번 아니면 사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오케이, 오케이.
이 번. 삼 번, 사 번.
네, 제가 마지막.
자, 갑시다.
네네네.
자, 저희 먼저 가면 되죠? 자, 가겠습니다.
자, 이번 홀은 B 코스 이번 홀 백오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좀 많이 길기 때문에 우리 정말 열심히 해서 뛰어가셔야 됩니다.
속도전이죠.
자, 갑니다. 자,
치는 순간 초를 재는군요.
네, 치는 순간 초를 잽니다.
와, nice, nice.
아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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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nice, nice.
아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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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잘 쳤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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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좋다.
지윤이 왜 이렇게 뛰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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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가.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뛰어. 뛰어.
자, 퍼터 최대한 살살.
오빠, 오빠, 그다음 오빠.
최대한 살살 해서.
그냥 툭만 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경민이 못 타.
제발. 아, 지났어. 제발. 아, 지났어.
자, 지윤이 원래
다음, 다음, 빨리, 빨리.
그냥 살살, 그냥 살살만 툭 쳐. 그냥 툭만 쳐. 멀리 보내면 더 어려우니까 툭만 쳐.
살살, 살살. 살살. 아, 씨.
자, 주린님.
왜 이렇게 세게 쳐주는 거야, 진짜.
붙여줘, 붙여줘. 진짜 살살 해줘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다, 됐다.
야, 여기서 타가 많이 가네.
아, 이거 그린 어렵게 생겼네.
이 흐르네. 살살, 아주 살살 힘 빼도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그냥. 아, 이것도 지나가.
미치겠다.
너무 어려워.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이거 몇 타야? 몇 타야?
쉽지 않았다.
지금 볼링 파이팅!
부담 없이 그냥 쳐. 웬만하면 이겨. 저쪽 실수 너무 많이 했어. 좋아, 좋아. 오, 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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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좋아, 좋아. 오, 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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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와,
야, 야.
어, 많이 쳤다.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와, 엄청 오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용필이 천천히 와. 자, 용필이 천천히 와. 용필이 천천히 와. 자, 자, 야, 자, 막아라. 야, 자, 자, 오, 가르고 괜찮아.
두 개.
오, 좋아, 좋아.
어,
어, 좀 센데? 좀 센데? 아, 안 돼!
어, 어.
오비, 오비, 오비.
자, 이거, 이거, 자,
어떻게 쳐?
못 빼, 못 빼, 못 빼. 찍어 치든, 옆으로 치든, 한 손으로 치든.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이렇게 하면 돼. 자, 자, 그래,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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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자.
괜찮아요?
어, 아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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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잘했어.
막지 마, 막지 마.
잘했어.
막지 마.
자, 너, 너, 너. 자, 천천히 이겼어.
근데 여기 쉽지 않아.
그렇지, 이겼어.
나가요.
자, 잘했어. 자, 그렇지, 이겼어.
나가요.
자, 잘했어. 자, 잘했어. 잘했어. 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속도, 속도.
자, 일단 타수로는요. 구라님 팀이 오 타, 파로 마무리하셨고요. 경민님 팀이 구 타.
자, 그러면 우리부터 사십 초 플러스입니다.
카트로예요, 카트로.
사십 초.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분 십육 초와 일 분 팔 초로 구라님 팀 승리.
야! 자,
여기 이쪽 팀 잡소리 듣기 싫으니까 빨리 뽑아.
자, 자, 알았어. 자.
자, 아시죠? 두 개 뽑으셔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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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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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같은 소리가 앉았네. 내 생전에 이만 원은 없어. 만 원! 이만 원은 없다고 그랬잖아.
만 원.
이만 원 없고 만 원은 있네.
그래도 만 원. 만 원, 만 원.
저기도 만 원이야.
만 원.
만 원, 만 원.
얼마야? 만 원, 진짜 만 원이야.
만
야, 진짜 그래. 이게 어디냐?
이게 어디예요?
이게 어디냐?
아, 저걸로 저거 저 뭐야? 저 막창도 못 먹어요.
아니 그리고 그까지 거 뭐가 문제야? 자, 우리 이긴 게 중요해.
부족한-